이인에 사천 원 할인 받으실 수 있습니다. 남이섬 입장권을 지금 바로 인당 이천 원 할인받아 구매하세요.
눈부셔 아들?
오른편 부스에서 큐알코드를 스캔하여 입장권을 이인에 사천 원 할인 받으실 수 있습니다.
아, 알았어, 갈게. 가자.
남이섬 입장권을 지금 바로 오른편 부스에서 큐알코드를 입장권을 구매하시면 이인에 사천 원 할인 받으실 수 있습니다.
Woojin 물 마실 거야? 왜 왜? 엄마 차 놓고 왔어. 우리 이제 배 타고 슝 들어갈 거야.
인당 이천 원 할인받아 구매하세요.
Woojin이 물 줘?
오른편 부스에서 큐알코드를 스캔하여 입장
휴대폰으로 전송된 입장권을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가까운 화장실은 매표소
물, 근데 물은 저기 들어가면 안 돼. 너무 좋다. 이것도 싫고.
여기 앉아. 우리 여기 앉아. Woojin이 얼굴이 빨개.
물이지 물 Woojin아. 빠지면 큰일 나. 다 뜨지?
Woojin이 물 보는 거야? 어?
할미한테. 아, 시원하다.
The big one, take this head.
아빠 동영상 촬영. 내가 이거 너 얼마나? Woojin이 얼굴 좀. 모자 썩겠다. 살은 내가 발랐거든.
우와.
아, 감자 봐. 귀여워.
이게 그냥 말르면 이제.
예쁘다. 너무 예쁘다.
우와, 이쁘다.
몰라 지금. 어떡해. Woojin이, Woojin이 겁먹었어, 지금?
Woojin아. 우진아, 무서워?
아니야, Woojin이 버기도 잘 탔는데? 나? 우와. 저희가 가을형, 겨울형 거 촬영했어요. 나 아우, 시원해.
얼마나 진짜 엄청 더웠다.
여기 연포가 너무 좋다, 그지? 우와, 연꽃이래.
소리 너무 이뻐.
어, 엄마 여기 사진 스팟인가 보다. 응? 아, 예쁘겠다. 아, 먹을래? 시원한 거 먹을래? 뭐 무슨 맛? 아, 바닐라 초코랑 같이. 맛있지? 응. 맛있어?
안 차가워?
쫀득쫀득해.
음, 약간 쫀득.
그리고 많이 안, 그거 많이 안 달아. 아, 빨리 달래. 빨리 줘. 빨리 줘? 완전. 어.
음, 엄청 쫀득쫀득해 진짜. 뭐가 쫙 달라붙어.
응. 약간 젤라또 같은 느낌인가?
음.
아. 야, 이거 봐봐. 하늘에. 이거 뭐야, 풍선? 저거 위에 봤어?
왜? 뭐해?
아구, 아구,
깡통 깡통.
아, 깡총이.
깡통 깡통이가 있어요. 여기 도깨비 동산이래.
Woojin아, 다시 써봐. Woojin이도 써봐.
마마,
다시.
엄마랑 정현이 여기 둘 다 봐봐.
다시. 다시. 한 번 더 써줘. 벗어, 까꿍.
엄마,
<laughs>
아미,
까꿍.
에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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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어,
어. 어. 자, 까꿍 해줘, 까꿍. 벗으면서 까꿍.
하나노노노, 노노노,
까꿍.
배고파? 엄마 여기 있잖아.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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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어, 엄마, 엄마. 아, 엄마랑 있을 거야? 어, 알았어.